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성비 좋은 깻잎 레몬 모히또 만들기를 준비했어요.
먼저 깻잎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깻잎의 질긴 꼭지 부분을 따줍니다. 깻잎의 줄기 부분을 딸 때는 여유를 두고 이렇게 끊는 것보다 끝까지 잡고 끊어주시는 게 좋아요. 깻잎의 줄기 부분을 다 땄다면 이제 작게 찢어줍니다. 가위로 자르는 것보다는 손으로 찢거나 칼로 다져주시는 것도 좋아요. 여러 번 잘게 찢어줍니다. 이색 모히또를 만들 컵을 준비를 해주고요. 미리 준비한 설탕을 준비된 컵에 부어줍니다. 자른 깻잎을 들어서 넣어줍니다. 준비해뒀던 여섯 장을 모두 넣어주시면 돼요. 향이 올라올 수 있도록 살짝 머들링을 해줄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라임 대신에 레몬즙을 이용을 해줄 건데요. 시중에 판매하는 레몬즙을 구입을 해왔어요. 뚜껑을 열고 이렇게 준비를 한 다음에 레몬즙을 부어줍니다. 준비한 얼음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탄산수를 부어줄 거예요. 뚜껑을 따고 그리고 모히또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포인트도 꼽아줍니다. 마실 때는 저어서 먹어주면 되는데요. 다른 분들도 집에서 간편하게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